오늘은 나리꽃방 27번째 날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몸, 미각과 후각이 떨어지면 보완책을 찾습니다. 입니다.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생각하기. 나이가 들면 입맛이 달라지고 침 분비량도 줄어 음식 삼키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양념을 늘리고 물을 마십니다. 하지만 맵고 짠 음식은 건강에 나쁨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는 신선한 재료와 향신료를 사용합니다. 또 나이가 들면 냄새에 둔해집니다. 오염된 세상에서 축복이지만 연기나 타는 냄새를 감지하지 못하면 위험합니다. 특히 몸 냄새에 둔하면 사람들과 어울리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요즘 친정집에 가서 음식을 먹으면 전보다 많이 짜고 매워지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싱겁게 드시라고 잔소리만 했는데 오늘 글을 읽어보니까 입맛이 달라져서 그러신 건데 잔소리 할 일이 아니라 이해해 드렸어야 했네요. 입맛이 나도록 색다른 향신료를 쓰는 것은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오늘 마트에 갈 일이 있는데 로즈마리, 바질 같은 향신료 가루를 사야겠어요. 주말에 갖다 드리려고요.
오늘의 미션은 화재 경보기 달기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미션, 화재 경보기 달기. 연기나 타는 냄새를 맡는데 내 코는 점점 믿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 코를 대신할 신기한 물건이 있습니다. 바로 화재 경보기입니다. 부엌 천장에 단독형 화재 경보기를 설치하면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이게 단독형 화재 경보기인데요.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연기를 감지하는 경보기네요. 저는 동네에서 전기 재료하고 전등 파는 가게에서 8,000원을 주고 샀어요. 대형 마트에서도 구할 수 있고요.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네요. 설치 방법은 먼저 기본 틀을 이렇게 분리하고 이 기본 틀을 설치하고 싶은 곳에 나사로 고정을 시킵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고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설치할 장소를 고를 때 주의할 점은 벽이나 다른 기구로부터 60cm 정도 떨어져 있어야 해요. 에어컨이나 환풍기 있는 곳을 피해야 하고요. 다음으로는 감지기 뒤에를 보면 건전지가 있는데요. 이 건전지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게 점검 스위치인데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스위치를 수동으로 눌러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눌러볼게요. 깜짝이야. 깜빡이는 불도 잘 들어오고 경고음도 잘 들리네요. 이 건전지 수명은 10년 정도니까 한번 설치하면 정말 오래 쓸 수 있다고 해요. 감지기는 부엌뿐 아니라 잠자는 방이나 복도에 설치하면 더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데에 놓고 돌리는 거죠. 자, 꼭 설치해 보세요. 오늘의 표현놀이는 나에게 맞는 향수 고르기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표현놀이, 나에게 맞는 향수 고르기. 젊을 때는 자주 샤워했는데 이젠 씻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몸에서 냄새가 나고 사람 만나는 것이 부담스럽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겪는다면 묘책이 있습니다. 바로 향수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향기는 나를 표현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맞는 향수를 고릅니다. 그렇지만 자주 샤워하고 옷을 갈아입습니다. 향수는 안 좋은 냄새를 가려주기도 하지만 자신의 성향과 느낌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저는 메림이라는 향수를 잘 쓰고 있는데요. 저에 대한 느낌과 맞는 것 같아 사용하면서 기분도 좋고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아요. 화장품 파는 곳에서 사기 전에 냄새를 맡아볼 수 있으니까 자신에게 맞는 향수를 골라보세요.
네, 이번에는 컵을 이용한 신체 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컵타라고 해서 컵을 이용해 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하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컵타의 기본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컵 두 개가 있습니다. 우리 장구를 아시죠? 장구 칠 때 자진모리, 휘모리처럼 우리가 합닥쿵탁, 합닥쿵탁 이렇게 하는 동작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과 손을 같이 하는 동작이 이게 활동이 치매 예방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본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본 동작. 자, 손뼉을 먼저 따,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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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쿵, 따. 딱, 딱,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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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쿵, 딱. 이런 식으로 컵을 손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자, 한 번은 오른쪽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손뼉 두 번, 땅, 땅, 바닥으로 따, 다, 다, 박수 들고 타, 따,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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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들고 타, 딱, 딱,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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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들고 타. 자, 이제 왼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자, 왼손 따다다, 딱, 쿵, 따. 딱, 딱, 다다다, 딱, 쿵, 따. 그래서 오른손을 들 때는 오른쪽을 먼저 책상을 쳐주시는 거고요. 왼손에 할 때는 왼손을 먼저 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연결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짝, 짝, 다다다, 짝, 오른쪽 타.
짝, 짝, 다다다, 왼쪽, 타. 이렇게 해서 연결 동작을 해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연결 동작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두 번 박수, 오른쪽 먼저 치시고 박수 치고 따. 다시 박수 두 번, 왼쪽 먼저 따다다 따 들고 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말과 손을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준비. 자, 준비 시작. 딴, 짠, 따다다, 짝, 오, 타. 짠, 짠, 따다다, 짝, 왼, 타. 다시 짝, 오른, 타. 네, 좋습니다. 자, 이 연결 동작이 처음에는 잘 안 되실 거예요. 하지만 이 신경을 쓰면서 연습을 하시다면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이 완성될 때까지 우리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하고 왼쪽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양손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는 건 똑같고요. 오른쪽 할 때도 두 개를 들어서 내리고 왼쪽 할 때도 두 개를 내려서 이렇게 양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짝, 짝, 짜다다, 짝, 양, 타. 짝, 짝, 다다다, 짝, 양, 타. 이렇게 양쪽으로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짝, 짝, 다다다, 짝, 양, 타. 짝, 짝, 다다다, 짝, 양, 타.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그리고 양쪽으로 두 번 같이 연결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들 땐 오른손이 먼저, 왼손 할 땐 왼손, 양쪽으로 할 땐 오른손 한 번, 왼손 한 번 쳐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짝, 짝, 다다다, 짝, 오, 타. 짝, 짝, 다다다, 짝, 왼, 타. 양쪽 짝, 짝, 다다다, 짝, 양, 타. 짝, 짝, 다다다, 짝, 양, 타. 네, 이것이 연결 동작입니다. 네, 정말 쉽지가 않아요. 처음에 할 때. 하지만 우리 반복 연습을 통해서 우리 뇌를 활성화시키고 치매 예방도 하고 정말 좋은 활동이니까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노래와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하면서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laughs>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학교 처음 들어가면 무슨 노래 제일 먼저 배웠을까요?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저는 떴다 떴다 비행기 제일 먼저 배웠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떴다 떴다 비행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컵타 배웠던 동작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서는 똑같아요. 치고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그리고 치고 양쪽 두 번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우리 이미지 트레이닝 하고 한번 하고, 자, 치고 오른쪽, 치고 왼쪽, 치고 양쪽, 치고 양쪽, 이 두 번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눈을 감고, 자, 노래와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네, 이번엔 좀 빨리 했는데 이번엔 좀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머릿속으로 우리 했던 거 치고 오른쪽, 치고 왼쪽, 치고 양쪽을 두 번 하는 겁니다. 자, 노래를 부르면서 한번 떴다 떴다 비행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우리 이렇게 컵타를 하면 좀 더 재밌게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TV만 보지 마시고 노래와 함께 이 컵을 이용한 컵타 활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